유튜브 채널 아닙니다. 비제이큐알. 어, 오늘 로페 됐는데요. 일밖에 안 올랐어요. 누누밖에 안 올라가지고 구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팔아야 돼요. 이거 뭐야? 우와, 뭐 이상한 거 생겼네. 우선은 초코송이라고 최악락 아닙니다. 아닙니다. 비제이큐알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반데이크를 저는 토티 반데이크를 한 이십삼. 근데 이게 너무 비싸서. 그리고 비에이라를 다시 데려와. 보아텡으로. 그러고 여기 십팔, 십팔, 십팔 수비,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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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아니면 그냥 푸티 그대로 쓰고 에이지별 빼고 그냥 리스 제임스 박으면 얘네까지 다 플러스 되거든요? 첼시 케미가 아니, 리스 제임스 칠 대, 칠 됐어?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어머나, 어떡하지? 그냥 푸티는 이대로 그냥 쓸까? 아니.
큐알이 어서와라. 큐알이 왜 왔어? 짜증나게. 이제 방종할 거니까 여러분들. 이 시간까지 뭐 하냐고? 머리 잘랐다고? 아 이거 너 아니야 이거? 여기서 머리 자른 거 너 이거네. 이거 큐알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내일 봬요. 여러분들 고마워요. 내일 봬요. 응, 갈 거야.
야!
꺼지고.
아니, 가지 말라고! 오빠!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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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닥쳐! 오빠면 봐봐. 모그 쓸래, 푸티, 그냥 농 푸티 쓸래. 반데이크를 지금 챔반 쓰는데 목으로 올리... 목...
네.
오빠, 이해를 못했어? 농푸티 금카를 쓰면 토티 반데이크를 쓸 수 있고 엠씨 푸티를 쓰면 반데이크를 목으로 내려야 된다고.
응. 응. 나 같으면
어.
머리가 족같긴 하네.
아니, 그거를, 그거는.
아 장난이고 잠깐만 내가 스탯 좀 비교해볼게. 나라면 엠씨푸티의 그 모그 반데이크 쓸 것 같아.
진짜? 왜?
너 좆대보라고.
아니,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근데 그렇게 쓸 것 같은데?
모그도 좋아?
푸티는 내가 봤을 때 엠씨 푸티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그럼 오빠 챔 나부리 팔을까?
템 나부리를 왜 팔아? 그 좋은 카드를.
안 쓰는데?
안 쓴다고?
어. 너 후보야.
그럼 팔아야지. 당연히 팔고 그냥 아이디 삭제해버려.
어.
어차피 챌린지도 못 가는데.
조용히 해. 오케이.
엠씨 푸티랑 가.
오케이. 오빠 머리 이상해?
아니 뭘 기, 기, 귀여워.
너 진짜 이러지 마라.
아니 그런 말이 있어. 머리는 어차피 자라니까.
오빠는 파인애플이면서.
<laughs> 넌 머리 내리면 되는데 넌 머리 다시 못 기르잖아.
오빠 머리 안 내려? 아직 안 자라. 아직 안 자랐잖아. 그 자란 게 그거잖아.
아까 우진이가 그 내 방송 왔었거든.
응. 응. 아, 진짜? 어.
어 그래가지고 너 머리 자른 거 보고 좀 정 떨어졌다 그러던데.
야야야야. 그냥만도 머리 뭐 동동이같이 생겨가지고 뭐 남의 머리를 평가할 그건 안 될 것 같고.
그 캠은 웬만하면 예전 사진 해놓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왜?
<laughs> 머리 똑같다.
<laughs> 아니, 우선 리스 제임스 팔게. 자, 그러면은 뭐 파냐면 누누 꺼지고 바나노트 끼고요. 비라, 아 진작 팔 걸 그랬다 야. 그리고 반데이크도 팔아. 쿠폰 다 쓰면은 하나 둘 셋 넷. 우선은 볼게요. 아, 코코는 아니야 미친놈아. 푸티, 반데이크, 보아테. 왜 이렇게 올랐어? 돈 없는데? 근데 우선 이거 반데이크, 이거 모그 반데이크 돈 있어도 못 사서 지금. 보아탱 걸어놨어, 걸어놨는데 이게 팔리면 다 살 수 있거든? 아니다, 이게 팔리면? 어떡하죠? 어? 보아탱 사줬어. 보아탱 왜 사줬지? 근데 나 이거 있어. 이거 칠만 원인데? 문채니가 현질을 해준 거야 지금? 내 거를 해준 거야? 왜 그래? 생일 기념 현질 조집니다. 프리미엄 이게 좋다고? 가! 난 그런 거 없어. 난 빠꾸 없다. 나 뭐가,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금카도 나올 수 있는 거야? 저거 좋은 거라고? 그러면 요거부터 까볼게요. 가! 고고링. 아, 아, 뭐해? 아, 이건 아니지. 아니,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아니, 뭐해? 코로나는 아니지. 아, 아니. 아, 그지 같네. 야야야야야. 미안해, 문채나. 현질 해줬는데 미안해. 아, 여기 있네. 비비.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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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화냐? 이거 아직 하나 남았어요. 아, 금카. 십억대 주겠냐고. 마지막! 가자! 이거 누가 좋다고 했냐고요. 패키지. 안 돼, 안 돼. 핫 줄 거면 금카 줘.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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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이건 근데 진짜 내가 똥손이 아닌 거는 다 알, 다들 알죠? 이건 넥슨의 계략이에요. 얼마 먹었지? 심하네. 십이억 먹었어. 와, 이거 부티 몇 번 사고 팔고 하니. 자, 팔았고요. 난 다시 데려올 거야, 내 아이를. 예, 팔렸어요. 다 팔고 우리 새로운 출발하자. 헐, 푸티 팔렸어요. 우선 토티 반데이크 빨리 구매대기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없어졌어.
짜자잔.
아! 설마 문리전이? 아, 생일 축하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나 산다? 와, 이거 다시 팔았는데 다시 사네요. 야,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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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짠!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라. 환상적이다. 얘들아 봐라. 이거 지금 반데이크가 들어왔다고 지금 호날두가 좋아하는 거야 지금. 어때? 와! 와, 반데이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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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못 자야겠다. 와, 반데이크! 되어 있는데. 보아텡. 와! 썰이 있죠. 큐황, 꾸행이가 만들어준 큐하네. 쉽다 쉬워. 네요. 어, 이번에 백구십에서 이백으로 올랐잖아요. 여기 누누 썼었는데 일밖에 안 올라가지고 얘를 그냥 육으로 올려서 첼시 케미로 바꾸고, 그러고 농협 비에이라 금카를 베테랑 보아텡으로 바꾸고, 어, 푸티를 엠씨 푸티로 바꾼 다음에 반데이크를 모그를 쓰려고 했어. 원래 여기는 원래 에이지브 했었고, 근데 모그가 백십억인 거야. 제가 근데 팔십오억밖에 없었거든요 그때. 아, 그래가지고 못 바꿨어. 못 바꾸고 쓰다가 갑자기 욕심이 나는 거야. 백십억에 모그를 주고 살 바에는 백사십억, 백오십억인 토티 반데이크를 사겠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돈을 모으고 오늘 사만 오천 원 현질해가지고 십삼억인가? 어디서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끼고 아껴서 다 팔아서 다시 농협 푸티랑 어, 반데이크를 오늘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급여 일이 남길래 김태환 일 카 사서 지금 강화 중에 있고요. 지금 이거 오 카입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다시 애기들을 데리고 왔어요. 예. 스탯 너무 좋죠. 아. 어, 바나놀트랑 김태환 이렇게 빨라요. 빠르고 좋고 요렇게. 아, 누누 쓰면 얘네, 얘네까지 케미 봤는데 누누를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 요렇게 네, 오빠들. 그리고 요렇게 우리 오빠들 발락푸티 요렇게 요렇게 저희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